두 번째로 구속사적 의미, The historical 구속사적 re, redemptive meaning, historical redemptive meaning, 구속사적 의미, 시내산 언약의 구속사적 의미라는 거죠. 자, 첫 번째로 이 시내산 언약은 피로 맺어진 언약이에요. 피로 맺어진 언약이죠. 피로 맺어진 언약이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 구속사적 의미를 생각할 때는 이, 이 속에서 앞으로 오실, 장차 오실 예수님을 발견해야 돼요. 자, 이 시내산 언약은 피로 맺어진 언약이에요. 피로 맺어진 언약. 그래서 이 피로 맺어진 언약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첫 번째로 이 언약은 바로 생명으로 맺어진 언약이다. 그걸 뜻해요. A covenant made with life. 생명으로 맺어진 언약이다. 생명으로 맺어진 언약이다. 왜? 피는 바로 생명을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부터 팔 절 보면 이 언약을 체결할 때 이 짐승의 피를 뿌렸다 이 말이죠. 그것은 바로 이 언약이 생명의 언약이라는 걸 가르쳐요. 생명의 언약. 그러니까 피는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피는 상반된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생명과 사망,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무슨 말이냐? 이 언약을 순종하면 살고 언약에 순, 언약을 순종하지 않으면 죽는다 이 말이죠. 또 언약에, 언약을 순종하면 축복이고 언약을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다. 이런 상반된 뜻이 이 피로 맺은 언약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서, 어? 레위기서 십칠 장 십일 절이나 십사 절 보면 피 속에 생명이 있다. 피는 곧 생명을 나타낸다. 그래서 피가 죄를 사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람 피를 많이 흘리면 죽잖아요. 또 피가 있어야 살고. 피는 생명을 나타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피로 맺은 언약은 뭘 가리키느냐? 바로 이 언약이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언약이라는 거예요. A covenant that points to Jesus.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언약이다.
그러니까 언약을 체결하면서 피를 흘렸어요. 이것은 바로 장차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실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러한 구약에 체결된 모든 언약들의 완성자시고, 예수님께서 모든 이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새 언약의 완성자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내산 언약을 체결할 때 피를, 이 피를 세 군데 뿌렸죠. 첫 번째는 단에다가 뿌렸어요. 단. 아, 짐승을 잡았잖아요. 짐승을 잡아서 태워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데 피를 빼고 그 단, 요런 단에다가 먼저 피를 뿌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그 언약책, The Book of the Covenant, 이 언약책에다가 피를 뿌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백성들한테 피를 뿌렸어요. 백성들한테. 자, 우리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육 절입니다. 모세가 피를 취하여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어디에 뿌리고? 단, 음, 단에 뿌리고. 그 다음에 팔 절 말씀 보세요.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응? 이 뿌린다는 게 영어로 sprinkle이잖아요. Sprinkle. Sprinkled. 그래서 제단에 뿌리고 언약 책에 뿌렸어요. 어, 백성에게 뿌렸죠. 백성에게. 여기 팔 절에는 백성에게 뿌렸죠. 그 다음에 이제 책에 뿌린다는 것은 어디 나오느냐? 이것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는 안 나오고 어, 히브리서 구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와요. 자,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십구 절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구 절입니다. 자, 히브리서 구 장 십구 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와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책과 온 백성에게 뿌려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무슨 피니라? 언약의 피니라. 그러니까 이 언약의 증거로서 피를 뿌린 거죠. 세 군데. 그래서 그 피는 바로 생명을 나타내고 그 피는 바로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언약을 내가 순종할 때 바로 여러분 가정의 생명이 될 줄 믿습니다. 네. 또 언약을 순종할 때 그것이 여러분 가정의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을 순종할 때 바로 예수님이 거기 와 계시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언약의 구속사적 의미는 뭐냐? 두 번째는 중보자가 있는 언약이에요. 중보자가 있는 언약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체결할 때 모세를 중보자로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특징, 두 번째 구속사적 의미는 a covenant with a mediator. mediator. 중보자가 있는 언약이다. 그래서 모세는 옛 언약의 중보예요. 모세, 이 모세는 모세 is a mediator of old covenant. 옛 언약의 중보죠. 그러나 바로 이 모세는 장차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죠. 예수님은 역시 중보자인데 무슨 중보자냐? 새 언약의 중보예요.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 생각하지 말라. 내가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성케 하러 왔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중보자로 세우신 옛 언약도 예수님 안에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 언약만 가지고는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수 없죠. 새 언약 속에 들어가야지 완전한 구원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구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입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천사들로 말미암아 중보의 손을 빌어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여기 약속하신 자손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모세라는 중보자를 통해서 하나님 율법을 주셨어요. 근데 그것도 실체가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 되는 거죠. 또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 어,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예요. 그래서 그분을 믿을 때 우리가 무슨 기업을 받아요? 영원한 기업. 영원한 기업을 받아요. 오늘 또 새 언약의 중보 되시는 예수님 믿음으로 영원한 기업을 선물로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시내산 언약의 구속사적 의미가 뭐냐? 세 번째는요, 이 시내산 언약은 대대 지킬 영원한 만대의 언약이에요. 대대 지킬 만대의 언약이다. 자, 우리가 만대를 영어로 all generations, 만대, all generations 그러죠. 그러니까 만대에 지킬, 만대에 지킬, 만대에 지킬 언약이다. 만대에 지킬 영원한 언약이다. A covenant for all generations to keep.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 십계명은 구약의 율법은 구약 시대로 끝나버렸지 지금 우리한테 무슨 소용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그 언약이 과거에만 지켜야 될 언약이 아니라 그 언약 자체가 미래성을, 미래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첫째로 우리는 언약의 그 언약, 시내산 언약의 현재성을 살펴봐야 돼요. 현재성. 그 언약의 현재성. 언약의 현재성. 중요한 거죠. 언약의 현재성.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음, 자, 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언약을 체결하셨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그때 언약을 체결했던 광야 일 세대는 다 죽었어요. 광야 사십 년 동안 다 죽었어요. 그 세렛 시내 건너기 전에 하나님 다 죽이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흔한 번째 진을 친 장소가 모압 땅에서 하나님이 진을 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여기 지중해가 있고 자, 여기 지중해가 있고, 여기에 갈릴리 호수가 있고, 여기서 이렇게 요단강이 흘러내리고, 여기가 이제 사해바다잖아요. 이렇게 사해바다. 그럼 우리가 보통 여기 갈릴리 상부부터 사해바다 하부까지를 여기를 가나안 땅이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가나안 땅이라고. 그러면 마흔한 번째 진지 장소가 바로 여기잖아요. 여기가 모압. 모압. 여기 이제 요단강을 딱 건너면 길갈이 나오잖아요. 길갈, 여리고, 여리고 나오고 길갈 나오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체결해요. 그러면 그때 언약을 체결하는 대상은 이미 광야 일 세대는 죽어버리고 이 사람들은 광야 이 세대예요. 광야 이 세대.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냐면, 야, 시내산 언약을 체결할 때 하나님은 지금 너희들하고도 체결한 거다 그랬어요. 그러면 실제로는 시내산 언약을 체결할 때 광야 이 세대는 없었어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냐면, 야, 그때 언약 체결할 때 너희들하고도 같이 체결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그 옛날 언약이 오늘날 지금 광야 이 세대에게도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언약의 현재성. 현재 너희들한테도 그 언약이 효과가 있다. 그게 언약의 현재성이란 말이에요. 신학적으로. 이해되시죠? 예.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 언약을 우리하고도 체결했다. 우리하고도 체결했다. 어떤 우리냐? 살아있는, 지금 살아있는 우리하고도 하나님이 언약을 체결했다. 어디에? 여기에. 응? 언제? 오늘날. Today. 오늘날. 자, 여기 보세요. 얼마나 멋있어요. 응? 자, 여기에 오늘날, 응? 지금 살아있는 우리하고도 체결한 거다. 응? 그러니까 이것은 언약이 과거에만 체결된 게 아니라 현재 지금 너희하고도 체결한 거라는 뜻이에요. 자, 신명기 오 장 이 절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 절 삼 절. 지금 이 신명기는 이 모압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모압 평지에서. 자, 신명기 오 장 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어? 이, 열, 이, 이 언약은 옛날 너희 조상들하고만 세운 게 아니다. 그러면서 오늘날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아멘. 응. 아셨죠? 그러니까 그 시내산 언약을 과거 일로만 보지 말라 이 말이죠. 오늘날 여기 지금 살아있는 우리하고도 체결하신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언약은 미래성을 갖는 언약이에요. 언약이 미래성이죠. 아까는 언약이 현재성이고 두 번째는 futurity of the covenant. 언약의 미래성. 언약의 미래성. 그래서 야, 이 언약은 과거에 너희 조상들하고만 체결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 지금 살아있는 우리하고도 체결된 거다. 그러신 다음에 또 뭐라 그러냐면 응? 더 나아가서 여기 지금 있지 않은 사람들하고도 체결된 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태어날 사람들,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날 사람들까지 다 하나님 보시고 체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의 무슨 성이에요? 미래성. 미래까지 포함하고 있으니까 이게 언약의 미래성이에요. 아, 여러분들 똑똑하셔요. 이런 것도 다 알아먹고. <laughs> 이거 어려운 건데. 자, 신명기 어, 오 장 아까 삼 절 읽었었죠. 삼 절. 예. 그 다음에 이제 신명기 이십구 장 십사, 십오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사 절, 십오 절. 자, 신명기 이십구 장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선 자와 오늘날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 아멘. 아, 얼마나 멋있어요. 오늘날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들도 언약 대상 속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벌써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날 백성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언약의 무슨 성이에요? 미래성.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내산 언약이 멋있는 거죠. 시내산 언약은 언약의 현재성뿐만 아니라 언약의 미래성까지 가지고 있는 언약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언약이 대대 언약이라는 거예요. All generations, 만대의 언약이다. 앞으로 올 세대에 다 포함한 거니까 all generation. 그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로 구속사적 의미는 뭐냐? 구속 계시가 명백한 언약이에요. 구속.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시는 그 계시가 명백한 언약이죠. 구속 계시가 명백한 언약이다. 클리어, 명백한 언약이다.
구속 계시가 명백한 언약이다. Revelation regarding redemption. 구속 계시, 구속 계시가 명백한 언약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하나님은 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장차 오실 예수님을 확실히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십계명을 공부하면서 아, 십계명은 어, 이런 내용이고 그래서 우리가 지켜야 되는구나. 거기서 그치면은 그것은 구속 계시가 명백한 것이 안 되는 거죠. 응? 지키되, 응? 지키되 거기서 아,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오셨구나. 응? 예수님이 이 계명을 이렇게 완성하셨구나. 그 매 계명마다 예수님과 연결시키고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랬을 때 구속 계시가 명백한 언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첫째로 죄를 깨닫게 했어요. 첫째로 율법은 makes us be conscious of sin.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내산 언약을 통해 주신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아, 너, 너희들은 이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다. 아, 나는 못 지켜. 이렇게 죄를 깨닫게 해주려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종교 지도자들은 죄를 깨닫는 게 아니라 아, 나는 다 지켰으니까 의인이다. 응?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마찬가지예요. 말씀은 받으면 받을수록 나의 부족과 나의 죄성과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이래야 되는데, 응? 야, 나는 이제 말씀 깨달았어. 응? 응? 저것들은 하나도 못 깨달은 놈, 년들이야, 뭐 못 깨달은 뭐 놈들이야, 뭐 이러면서 완전히 무시하고, 응? 교만하고 이러면은 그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율법을 통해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죄를 깨닫는데요. 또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보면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이 죄라는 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율법을 주심으로 아, 탐심이 죄라는 것을 깨닫게 되잖아요. 그래서 죄는 살아나고, 죄가 막 살아나. 아, 너 이것도 죄고 이것도 죄고 너도 잘못했다. 막 죄가 살아나. 그러니까 그 순간에 아, 난 어떡하지? 이러면 나는 죽었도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가 돼야죠. 응? 그런데 거꾸로 죄는 죽었도다가 되고 나는 살았도다 이러면서 어? 아, 나는 의인이다 이러면서 막 뻐기니까 종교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맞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 구 절에 그 말씀이 있어요. 자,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구 절. 자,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내가 살았더니, 이 말은 내가 잘났다 이 말이죠. 그런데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가 되는 거예요. 어? 죄가 살아났을 때, 아, 죽었도다. 그래서 나 어떡하지? 나 맨날 죄만 짓고 어떡하지? 그런 상태가 됐을 때, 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 오신 거야. 네가 예수님을 맞이해야 돼. 예수님이 다 해결시켜줘. 응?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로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는 거죠. 두 번째로 율법은 우리를, 우리를 인도한다. 누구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예수님에게 인도하는 거죠. The law leads us to Jesus. 우리를 예수님께 인도한다는 거죠. 몽학선생이라죠. 몽학선생. 어렸을 때 가정교사처럼 키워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자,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 자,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갈라디아 삼 장 이십이 절부터. 그러나 성경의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율법을 통해서 죄 아래 가뒀잖아요. 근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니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우리가 갇혔잖아요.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이제 몽학선생 아래 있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제 율법 아래 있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몽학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이십육 절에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와 합하여 하나가 된 거예요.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옷을 입은 자예요.
그러면 학생들은 교복을 입고 군인은 군복 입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옷을 입은 자들이에요. 근데 학생이 교복 입고 담배나 피고 나쁜 짓 하면은 저것은 학생이 돼가지고 저 나쁜 짓 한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옷을 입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부끄러움 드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예수님을 확실히 증거했어요. 그러므로 이 언약은 구속 계시가 명백한 언약이죠. 그래서 오늘 또 이 십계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확실히 발견하고 확실히 믿고